안녕하세요, 모란배필입니다. 오랜만에 가발 개봉기예요. 짜잔! 가장 최근에 결제한 블루메의 일반 판매 <laughs> 선주문하고 나머지 수량들을 일반 판매로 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더 빡센 경쟁률인데 이번에 고민을 좀 했습니다. 유딩이 사이즈 말고 다른 사이즈를 노리면 혹시 여유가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유딩이 사이즈 말고 큰 사이즈들로만 주문을 했더니 짠! mailing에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선주문한 가발들이 한 달 전 거, 두 달 전 거 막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제일 최근에 결제한 <laughs> 가발을 먼저 받았어요. 일반 판매는 1인당 3개까지만 구매가 가능해서 정말 고민하면서 골랐습니다. 3개 중에 S 사이즈면은 7, 8인치 rose brown. 디자인 이름은 로제군요. <laughs> 디자인 이름은 로제, S 사이즈 rose brown 컬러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M 사이즈 8, 9인치 bright blonde고요. M 사이즈 8, 9인치? 8, 9인치 지금 MDD 있구나. 이렇게 앞머리가 뽕이 좀 들어간 앞머리예요. 그리고 요거는 역시 M 사이즈 8, 9인치 슈피케예요. Bright blonde 요거 같은 컬러고 색깔은 지난번에 가지고 있던 가발들하고 비슷한데 약간 그 뭐라 그럴까? 푸들 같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부스스한 살짝 웨이브가 있는 그런 커트머리 가발입니다. 이거는 사은품으로 들어있던 미니 빗이랑 미니 집게핀이에요. 휴! 자, 그럼 이것을 누구에게 씌워볼까나? 로제 S 사이즈는 리틀 모니카 사루비아에게 씌워볼게요. 얼굴이 작아 보이는데 6, 7인치는 아니고 7, 8인치가 맞더라고요. 오늘 블루메 가발들은 다 처음 씌워보는 가발들이에요. 아, 이 가발 망을 벗겨내니까 좀 더 밝아 보이네요. 오호, 부드러운 가발 머릿결. 앞머리가 없는 스타일의 웨이브 가발이에요. 이거 할로윈 때 마녀 의상이랑 씌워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앉아있어봐. 자, 다음은 M 사이즈. 보기에 <laughs> 우리 MDD 머리보다 작아 보이는데 과연 맞을 것인지. 이거 좀 뭐라 그럴까? 여신 같은 느낌의 머리 스타일이라 우리 MDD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오히려 사루비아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이건 집에 있는 아리아한테 씌워주고 싶지만 지금 아리아가 없으니까 MDD에게 씌워볼게요. 아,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. <laughs> 어떡하지? 들어가는 거야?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앞머리 구겨졌어! 안 돼. 망했어. MDD한테 안 어울려. <laughs> MDD한테 안 어울려, 가발. <laughs> 집에 있는 아리아한테 씌워줘야 될 것 같은데. 베르사유 장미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여기에 최근에 만든 짠! 데일리 블랙 컬러를 입혀보겠습니다. 요거 블랙 컬러라서 착색될 것 같은데 정말 잠깐만 입혀보고 금방 벗겨보도록 할게요. 아니면 실험을 조금 해볼까나? <laughs> 또 데일리.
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입히고 있는 거야? 어이씨. MDD 옷 갈아입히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. 넌 왜 그래? 일어나. 어떻게 입혀놓고 싶어. 어떡해. 너무 이쁜데? 까만 구두 신겨줘야겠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제가 착색이 무서워서 MDD한테 어두운 색깔 옷은 진짜 안 입혀주거든요. 그런데 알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. 데일리 검정색에 빨간색 카라, 그리고 이번에는 목 가운데에는 검정색 리본, 그리고 손목에는 빨간색 리본을 달았습니다. 한 가지로 통일하려고 했더니 어딘가에 색깔이 묻혀서 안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포기할 수 없는 색조합이라서 이렇게 제작했는데 어떻게 너무 귀여워.
왜 이러는 걸까요?
이 가발도 아까 그냥 가발만 씌웠을 때는 별로였는데 이 의상에 잘 어울리네요. 이대로 입혀놓고 싶지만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런 고무 재질의 MDD들한테는 착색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래 입혀놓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. 사진만 얼른 빠르게 찍으시고 벗겨주세요. 저도 한 30분 정도만 입혔다가 촬영해보고 벗겨놓는 걸로 할게요. 예쁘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가발 슈피케 누구 씌워주지? 빈센트에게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옷은 그대로 입고 가발만 바꿔올게요. 빈센트한테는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이게 너무 그 약간 어린 아이돌들 <laughs> 베이비펌 그런 스타일이라서 이 아저씨 같은 빈센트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은데. 어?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진 않군요. 아, 누구 비슷한 기분이 들었는데 누구지 생각이 안 나네. 이게 막 많이 빠글빠글한 퍼머머리가 아니라서. 자, 노랑머리가 된 빈센트까지 오늘 블루메 가발 3개를 개봉해봤습니다. 지금 주문한 가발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한 5상자 정도. 다음에도 예쁜 가발들 개봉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 착색이 되기 전에 얼른 상품 사진도 찍어줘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예쁜 가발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